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은 적벽의 구독자님이신 충주호님께서 메일을 하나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쉬웠던 경주 해설 부탁드립니다. 적벽님, 또 아쉬운 고배당을 놓쳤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지난 7월 7일 금요일 부산 5경주가 3쌍 9767.3배, 3복 1415.1배당이 나왔습니다. 쌍승도 424.5배고요. 요 경기 전까지 제주 4경주부터 7경기 부산 4개 경주 배팅에서 5만원 이기고 있었습니다. 결국은 그날 본전했고요. 부산 5경주를 3복이나 3쌍합으로 11번 축 놓고 해설하신 대로 밑줄 쫙 했었으면 좀 전에 삼복합의 비밀이라는 영상을 보고 있다가 생각이 나서 글을 올립니다. 첨부한 사진은 10분 전 배당이고요. 베팅 내역입니다. 전 요즘 이천 부발역까지 자차로 이동하고 부발에서 경강선, 신분당선, 2호선, 4호선을 이용 과천까지 갑니다. 한적한 소도시에 있다가 바삐 움직이는 수도권 사람들과 부딪히며 많은 걸 느끼며 재미있게 다닌답니다. 손에서 일이 떨어져 나가면 그땐 못 다니지만요. 소액으로 꿈의 배당을 맞추는 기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더워져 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즐거운 저녁시간 보내십시오. 이렇게 메일을 주셨는데요. 그래서 적벽이 우리 충주호님께서 말씀 주신 7월 7일 금요일 부산 5경주를 예제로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고 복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는 2023년 7월 7일 11두가 출주했던 금요일 부산 5경주였습니다. 동경주의 종합적 5두 인기 많은 6번, 2번, 3번, 8번, 9번, 복변만은 1번, 11번, 히드는 5번, 4번, 7번, 10번 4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8번, 9번 8.2배가 있었고요. 8번만은 5개 예상지에서 3번마와 2번마는 각각 4개 예상지에서 6번마는 3개 예상지에서 머리를 추천받았습니다. 그런데 동경주의 종합지 5두 인기마 중에서 인기 1위 마는 6번마였지만 실배당판은 8번마를 놓고 팔렸습니다. 자, 동경주를 그동안 적벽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려왔던 방법으로 축을 찾아서 구매표 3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든을 보겠습니다. 히든에 5번, 4번, 7번, 10번이 있었는데요. 11두 출주했던 점을 감안한다면 4번마 28.6배, 7번마 34.5배는 히든의 축으로 가져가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액면을 보겠습니다. 액면의 깜빡이가 8.2배고요. 전반적으로 배당이 안 팔리는 배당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복병의 축에서 1번, 11번 두 마리가 있었는데 11번 19.0배가 복병의 축으로는 제격입니다. 자, 그럼 액면의 축은 골라내기가 어렵고요. 복병의 축은 11번 한 마리가 뚜렷하고요. 히든의 축은 4번, 7번, 그중 특히 4번이 뚜렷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매표 첫 번째 칸의 적벽은 복병의 축 11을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히든의 축 4번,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나머지 마필 다 11 놓고 4 놓고 밑줄 쫙 할 수 있고요. 또 하나의 경우는 구매표 첫 번째 칸에 11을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 7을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 나머지 마필 다 11 놓고 7 놓고 밑줄 쫙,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동경주에서 착수는 11번, 5번, 10번, 4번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3복승식이 1415.1배, 3쌍승식이 9767.3배가 나왔는데요. 그야말로 만배당에 가까운 배당이 모처럼 나왔습니다. 결국 복병에서 한 마리, 히든에서 두 마리인데 히든에서 4번, 7번, 히든의 축에 가까운 마필이 아니었던 나머지 마필 두 마리 5번과 10번이 손잡고 들어와서 이러한 고배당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동경주에서 사실은 4번이 거의 방심패했던 것 같습니다. 직선주로, 결승선 직선주로에 들어와서 쭉 2착을 유지하다가 결승선 코앞에서 채 10m도 안 남겨놓은 것 같은데요. 5번과 10번에게 따라잡혔어요. 3착이라도 갖다 댔어야 되는데 결국 4착을 갖다 대가지고 경주 결과는 좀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적벽은 이렇게 11번 놓고 4번 놓고 밑줄 쫙, 적벽은 이것이 적벽이 생각하는 경주 결과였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혹시 시간 나시면 동경주 영상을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충주호님께서 보내주신 배팅 마권과 구매 내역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좌측에 있는 게 충주호님께서 만드신 게임지인데요. 게임지의 액면은 8번, 2번, 3번, 6번, 9번, 복병은 1번, 11번, 히든은 4번, 5번, 7번, 10번. 적벽이 만들고 있는 게임지와 똑같고요. 배당판의 흐름을 보면 여기 지금 마감 10분 전이라고 말씀을 주셨거든요.
11번이 17.8배, 5번이 72.3배, 10번이 80.0배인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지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충주호님께서 배팅하시기를 3쌍승식에 구매표 첫 번째 칸에 9, 구매표 두 번째 칸에 4번, 11번, 구매표 세 번째 칸에 2번, 3번, 5번, 6번, 8번 이렇게 200원씩 1 곱하기 2 곱하기 5에서 10구멍 2,000원. 3복승식은 구매표 첫 번째 칸에 9, 구매표 두 번째 칸에 6, 구매표 세 번째 칸에 1번, 2번, 3번, 4번, 8번, 11번. 쌍승식은 4번하고 11번을 묶어서 쌍승식 500원, 또 11번, 4번으로 쌍승식 500원 이렇게 배팅을 하셨는데요. 적벽이 볼 때 조금은 아쉬웠던 점은 이렇게 쌍승식 1번, 4번보다는 11번, 4번 복연승식이 낫다고 적벽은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쭉 적벽이 복병의 축과 히든의 축을 묶어서 단통으로 복연승식을 공략하는 방법도 고민해 주십사 쭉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이렇게 복병의 축 또는 히든의 축, 히든의 축 또는 복병의 축을 묶어서 쌍승식을 공략하는 방법은 적벽이 볼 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동경주도 11번, 5번, 10번, 4번 들어와서 그렇지 11번, 4번 들어왔으면 복연이 17.0배였거든요. 그래서 적벽은 충주호님께 이렇게 쌍승식보다는 복연승식 단통으로 공략하시는 방법을 고민해 주십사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3쌍승식의 경우는 11번 놓고 4번 놓고 밑줄 쫙, 갑자기 왜 9번이 나왔는지 액면의 축으로 9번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배당의 가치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복병의 축과 히든의 축을 묶어서 또는 히든의 축과 복병의 축을 묶어서 밑줄 쫙 하는 방법을 고민해 주시고요. 3복승식도 마찬가지입니다. 9번 놓고 6번 놓고 1번, 2번, 3번, 4번, 8번, 1, 11번 이렇게 공략하셨는데요. 9번 놓고 6번 놓고 공략하는 3복승식도 배당은 이 배당이 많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적벽경마의 핵심은 소액으로 고배당을 잡는 건데 지금 충주호님께서 베팅하고 계신 내역을 보면 이렇게 4번, 11번이 한 곳에 묶여있고 인기마를 액면의 축으로 고르시면 설사 이 경주 결과를 맞춰낸다 하시더라도 배당은 그리 높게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적벽은 우리 충주호님께 나만의 액면의 축, 복병의 축, 히든의 축을 특히 소액으로 하신다면 적벽이 쭉 말씀드리는 방법으로 동경주에서 복병의 축은 11번, 히든의 축은 4번, 액면의 축은 그래도 그나마 여기서 고른다고 한다면 2번이 돼야 될 겁니다. 2번이 그중 배당 가치가 가장 좋거든요. 15.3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충주호님께서 경마라고 하는 게임을 접하신 지가 그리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게임지를 만드시고 또 그 게임지에서 자신만의 축을 찾아서 이렇게 구매표 3칸을 채우고 계신 점은 정말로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바람직한 방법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경마 게임을 접근하고 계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배팅 금액도 우리 충주호님만의 게임 방식이 만들어질 때까지 이렇게 200원, 100원, 500원 이런 방식으로 소액으로 구배당을 노리는 경마를 계속해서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동경주는 2023년 7월 7일 11두가 출주했던 부산 1경주였습니다. 동경주의 종합조우도 인기 많은 2번, 11번, 3번, 6번, 1번, 복병 많은 10번, 4번, 7번, 8번, 히든은 5번, 9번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2번, 11번 5.0배가 있었고 2번만은 10개 예상지에서 11번만은 3개 예상지에서 3번만은 2개 예상지에서 6번만은 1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동경주의 액면, 복병, 히든을 보면 히든의 5번, 9번, 9번이 65.3배인데 11두 출주했던 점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9번마의 배당은 약간 높습니다. 히든의 축으로는 그렇게 썩 적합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액면을 보겠습니다. 액면에 2번, 11번 깜빡이가 5.0배인데요. 많이 팔린다고 보기도 어렵고 많이 안 팔린다고 보기도 어렵지만 2번, 1번이 31.9배입니다. 적벽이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액면에서 30배 언저리에 있는 마필이 있다고 한다면 그 마필이 3차간에 들어오면 고배당이 발생되기 때문에 액면의 축으로 괜찮다 이런 말씀을 자꾸 드려요. 자, 그렇다고 본다면 동경주에는 뚜렷한 액면의 축 1번이 있습니다. 그런데 적벽이 마번조합할 때 액면의 축은 가능하면 구매표 첫 번째 칸에는 놓지 말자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려요. 왜냐하면 구매표 첫 번째 칸은 1착을 의미하는데 1착으로 들어와 가지고는 고배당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동경주에서는 구매표 두 번째 칸에 1을 픽스시켜 놓고 히든의 축은 지금 안 보이고 있고, 자, 그러면 복병이 10번, 4번, 7번, 8번이거든요. 여기서 복병의 축을 억지로 골라야 한다고 한다면 10번, 구매표 첫 번째 칸에 10번, 구매표 두 번째 칸에 1번, 구매표 세 번째 칸에 나머지 마필 밑줄 쫙.
또 하나는 복병에서 한 마리를 더 고르는 겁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구매표 두 번째 칸은 1을 픽스 시켜놓고 구매표 첫 번째 칸에는 이미 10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 마필은 7번입니다. 그래서 7번 놓고 1번 놓고 밑줄 쫙. 그래서 1 곱하기 1 곱하기 9, 동경주에서 착순이 7번, 1번, 4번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3복승식이 534.6배, 3쌍승식이 2446.1배가 나왔거든요. 결국 동경주에서는 결과적으로 액면에 1번이라고 하는 뚜렷한 액면의 축이 있었거든요. 그 1번과 억지로라도 복병의 축을 고른다고 한다면 10번마, 한 마리 더 한다고 한다면 7번마, 또 한 마리 더 한다고 한다면 4번마. 결국 동경주는 액면에서 한 마리, 복병에서 두 마리 이런 조합으로 들어와서 비교적 고배당이라 할 수 있는 2446.1배가 나왔거든요. 동경주를 통해서도 적벽 구독자님들께 액면의 축, 복병의 축, 히든의 축을 억지로라도 골라내시라. 또 그렇게 마번조합하시라. 이런 말씀 드려보고요. 동경주는 2023년 7월 9일 16두가 출주했던 일요일 부산 6경주였습니다. 오너스컵이었는데요. 동경주의 종합조호도 인기마는 10번, 11번, 13번, 1번, 3번, 복병마는 4번, 7번, 2번, 8번, 14번, 5번, 12번, 6번, 히든은 9번, 15번, 16번 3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를 그동안 적벽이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축을 찾아서 구매표 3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든을 보겠습니다. 히든에 9번, 15번, 16번 있었는데 16두가 출주했던 점을 감안한다면 9번 말을 히든의 축으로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배당이 약간 높기는 하지만. 자, 액면을 보겠습니다. 액면에 깜빡이가 10번, 11번 7.3배입니다. 액면의 배당치고는 깜빡이치고는 높습니다. 8.6배, 24.4배, 28.9배이니까요. 그렇다고 본다면 복병에서 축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병에 4번, 7번, 2번, 8번, 14번, 5번, 12번, 6번 8마리가 있는데요. 여기서 복병의 축을 골라야 한다면 적벽이 볼 때는 10배에서 20배 사이, 특히 15배 언저리에 있는 마필, 그것도 머리로 추천받지 않고 동경주로 본다면 2번, 8번, 14번, 5번, 12번, 6번 중에 8번, 14번, 12번 그중 골라야 한다면 12번이겠지요. 그래서 적벽이 볼 때 동경주의 복병의 축은 12번, 히든의 축은 9번, 자, 그러면 액면의 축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액면의 축에서 골라야 한다면 3번, 또 하나 골라야 한다면 적벽이 여러 차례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머리로 추천받지 않고도 이렇게 머리로 추천받은 마필 13번, 1번, 4번, 7번을 과감히 젖히고 인기 2마에 가 있는 이 11번, 이게 액면의 축으로 괜찮거든요. 그래서 적벽이 이 머리로 추천받고 있는 이 숫자도 계속해서 유심히 관찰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동경주에서 액면의 축은 11번 또는 3번, 배당의 가치로 본다면 28.9배를 보이고 있는 3번. 3번은 결국 4착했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로 추천받지 않고도 이렇게 인기 2마에 자리하고 있는 11번 결국 2착했고요. 복병에서는 12번이 1착했습니다. 그 다음에 히든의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이었던 9번만은 5착했고요. 그 다음 16번 77.5배의 배당을 보였던 16번이 3착을 하면서 동경주가 착순이 12번, 11번, 16번 이렇게 들어왔는데 3복승식이 2054.5배, 3쌍승식이 7391.0배가 나왔거든요. 동경주의 복연 12번, 11번은 20.7배였고요. 그래서 적벽은 동경주에서 구매표 첫 번째 칸에 12, 복병의 축, 구매표 두 번째 칸에 11, 무추천 마필, 머리로 추천받지 않고도 이렇게 머리로 추천받은 마필들을 과감히 젖힌 이 11번, 구매표 세 번째 칸엔 나머지 마필 다 밑줄 짝. 또 하나의 경우는 구매표 첫 번째 칸에 12, 구매표 두 번째 칸에 히든의 축 9번. 결국 동경주에서는 9번이 아니라 16번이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베팅하는 방법 하나, 또 하나는 복병의 축 12번을 구매표 첫 번째 칸에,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3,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나머지 마필 밑줄 쫙. 결국 적벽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고배당이 나왔을 때 그 고배당을 발생시키고 있는 핵심 마필들을 축으로 가져가야 한다. 그런 마번조합을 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복병에서는 11번과 3번, 복병에서는 12번, 히든에서는 9번이나 16번, 이런 마필들이 고배당을 발생시키고 있는 마번조합의 핵심 마필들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거듭 말씀드리지만 적벽이 말씀드리고 있는 방법이 정답이 아닙니다. 적벽은 경주 결과를 통해서 고배당이 발생되고 있는 마번조합, 그러한 마번조합들의 패턴 분석을 통해서 소액으로 고배당을 잡아보자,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거듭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복병의 축, 히든의 축, 액면의 축을 끝내 골라내시라. 그런 훈련을 온라인 경마가 시행되기 전까지 구멍당 100원으로 계속해서 공부하시고 복귀하시고 훈련하셔서 온라인 경마가 된다면 우리 충주호님이 지금 이천 부발역까지 자차로 이동하시고 부발에서 경강선, 신분당선, 2호선, 4호선을 이용해서 과천까지 지금 오고 계십니다. 이게 지금 엄청나게 힘드실 텐데요. 여튼 적벽이 볼 때 온라인 경마가 된다면 이런 고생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쯤이면 적벽과 적벽의 구독자님들께서는 구매 상한선이 5만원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베팅 구멍수를 절반으로 확 줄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나만의 복병의 축, 히든의 축, 액면의 축을 억지로라도 골라서 구매표 3칸을 채우는 훈련을 온라인 경마가 시작되는 그날까지 해주십사. 그런 부탁 말씀드리면서 충주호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날이 점점 엄청 무더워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혹여 이번 주에도 마장에 나가신다면 행운의 여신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경마팬 여러분, 구독자님들 이번 주도 파이팅!